안녕하세요. 절대갑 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오월 변곡점을 주목하라 라는 주제입니다. 지금 그 무제한 양적 완화, 머니 프린팅, 달러를 쥐고 있는 미국이 달러를 마구마구 찍어 대겠다고 합니다. 자, 옛날에 그 아프리카의 독재자 무가비인가요? 자, 그 양반이 자기 자국 화폐를 무자비하게 찍어내가지고 그 나라의 슈퍼 인플레이션이 일어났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기축통화인 달러를 무제한으로 풀겠다는 겁니다. 지금 미국의 상황이 아주 급합니다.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지금 뭐 미국은 경제 산업 구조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그 소비산업, 자, 소비산업이 마비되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뭐 모일 수가 없는, 없는 거니까 듣도 보도 못한, 자, 인류 역사에서 어떤 그 기록이 될 위기가 생기면 무제한으로 달러를 찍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정책에 앞으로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이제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니까, 자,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그리고 또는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것인가, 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고찰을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아주 우리 삶이 밑으로 추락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부주제로 정한 것이 현금 깔고 있으면 반토막 난다입니다. 현금 깔고 있으면 반토막 난다. 자, 양적 완화를 시작했는데 완화, 완화를 통해서 증권시장이나 부동산 시장, 뭐 이제 이쪽으로 돈들이 흘러 들어오겠죠. 자, 그러는 기간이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 순차적으로 이제 그 유동성 머니가 계속 들어오겠죠. 자, 그러면 시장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나. 자, 그리고 구체적으로 오월 정도에는 뭐 뭔가 변곡점이 일어나지 않겠냐. 자, 그래서 오월 변곡점을 주목하라로 정했습니다. 자, 왜 오월로 정했냐면, 자, 우선 그 미국의 그 위기, 어떤 그 유동성의 위기죠. 금융 경색. 자, 위기는 미국에서 양적 완화를 발표하면서 이조 달러를 상원에서 의결을 하면서 미국이 만 구천에서 이만 이천 정도까지 기술적 반등을 강하게 주었죠. 이제는 무슨 문제가 남았냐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어떤 세계 경제가 거의 셧다운 됐죠. 그런 실물 경기에 대한 충격을 얼마나 흡수하냐, 그 충격이 또 얼마나, 얼마큼 큰 크기로 충격을 줄 것인가. 자, 그거에 대한 어떤 그 주식시장의 어떤 충격, 흡수가 아직 남았겠죠. 그러한 구간에 지금 있다. 가장 중요한 게 지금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진정이 될 것이냐. 자, 그것에 이제 포인트가 달려 있는 거죠. 자, 대략 중국에서도 삼 개월, 우리도 한 삼 개월 정도 되면 좀 진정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할 수 있겠죠. 중국에서 그렇게 했으니까. 자, 그럼 미국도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자, 오월달 정도 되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조금 진정이 되지 않냐. 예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예상을. 자, 그리고 날씨도 따뜻해지지 않습니까? 날씨 기후변화에 의해서 어느 순간 코로나 바이러스가 진정이 될 수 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는 오월의 변곡점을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코로나 바이러스의 충격에 의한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기간이 바로 오월이라는 거죠. 그 오월에 무제한 양적 완화의 그 유동성 머니가 밀려올 때 우리의 현금을 어, 어디다 놓아야 되나, 어떻게 그 굴려야 되나, 자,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고민을 해야죠. 그래야 뭐 사월에 우리가 뭐 주식을 사던 부동산을 사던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요즘은 자산의 격렬한 변동성이 발생을 한 거죠. 자, 사실 그 지금 주식시장은 예를 들어서 한 이천이백에서 한 천사백까지, 자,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겠죠. 평상시 같으면. 그러한 그 폭락 시기가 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구간을 정해서 우리가 이제 주식을 사, 사야 되겠죠. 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부동산 시장 이월에도 수용성 지역이 뜨겁지 않았습니까? 물건이 뭐 오천, 일억 그렇게 막 뛰지 않았, 않았습니까? 그리고 지방에 있는 그 분양권 시장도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었고 그렇게 쉽게 사기가 어려웠던 장입니다. 불과 한 달, 한 달 반 전만 해도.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부동산 시장은 매수자가 주도하는 시장이 되었죠. 가격을 조절해서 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코로나 사태가 한 오월 달에 좀 진정이 된다. 자, 그러면 이제 그걸 대비해서 지금 또 매수할 기회가 되는 거죠. 자, 그러한 혼란기, 어떤 그 변동기에 이러할 때 우리는 어떤 자산을 싸게 살 수 있는 어떤 그 자산을 불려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자, 어쨌든 그 미국은 양적 완화를 통해서 어떤 세계를 점령할 달러, 총알이 많아졌다는 거죠. 자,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미국이든 뭐 외국인이든 제일 강한 게 금융이죠. 기본적으로 그 사람들이 달러가 기축통화를 가지고 있는 나라니까 그 사람들은 뭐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 기업을 그냥 막 마구 찍어낸 돈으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총과 대포, 전차보다 더 무서운 게 달러라는 거죠. 자, 그것을 무제한으로 풀겠다. 좀 unfair한 거죠. unfair. 그리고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러한 달러를 마구 찍어내 가지고 나중에 중국 시장이 금융 개방해서 중국 시장의 주식을 우량 기업들을 다 사서 또 뒤흔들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점에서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야 될 부분이 많습니다. 요즘 이제 동학 개미 운동도 하지만 대한민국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보유할 필요가 있긴 있죠. 장기 투자로 가져가야 사실은 우리나라 국부가 외부로 흘러가지 않는 거죠. 자, 우리는 이러한 시장에서 악재가 많죠. 뭐 코로나 사태, 유가 하락, 금융위기, 자, 악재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악재 속에서 호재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가 호재를 찾아서 무엇에 투자를 해야 될 건가? 자, 그것을 고민하는 시기가 바로 사월 달입니다. 그 열매는 오월, 유월에 맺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의외로 빨리 코로나 사태가 빨리 진정이 된다면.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지금 시장의 호재는 뭐냐? 저는 이제 그걸 세 가지 호재를 뽑아봤습니다. 트리플 호재가 있다. 우리 시장에. 금리죠. 첫째로 지금 뭐 영 점 칠오 뭐 이러한 분위기라면 다음 달에 또 내릴 수도 있겠죠. 코피스 금리가 만약에 영 점 오가 됐다. 그러면은 우리가 주담보 금리가 일 점 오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아, 일 점 오 정도면 뭐 지금 빨리 집을 사야죠. 금리가 저금리가 됐다는 건 우리 화폐 가치가 예를 들어서 금리가 삼 퍼센트였는데 금리가 일 점 오가 됐다. 자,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화폐 가치가 반이 떨어진 거다 라고 보십니다. 그래서 제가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현금을 깔고 있으면 반토막 난다. 그 얘기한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거기에다가 우, 금리도 싼데 그 주식이 또 반토막이 났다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십시오. 예를 들어 금리가 삼 퍼센트일 때 내가 일억을 가지고 있을 때 A라는 주식이 만 원이었는데 그게 지금 오천 원이라는 겁니다. 내가 가진 돈은 두 배가 된 거죠. 내가 가진 돈은 지금 두 배가 됐는데 주식은 반토막 났으니까 실제로 사분의 일의 가격에 그 주식을 사는 겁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시-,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고. 자, 그러면 그게 이제 반등을 하면은, 아, 시중의 유동성 머니는 두 배가 됐겠죠. 어, 금리가 삼 퍼센트였는데 일 점 오가 됐다고 하면, 그러면 그 가격이 폭등이 크게 나오겠죠. 전보다 더 크게 나왔다. 왜냐하면 시중에 돈은 많고 상승의 탄력을 받으면 당연히 그 돈은 또 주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양적 완화, 저금리, 주가 폭락, 이런 트리플 호재가 이 시장에 숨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러한 양적 완화와 제로금리, 인류 역사상 없었던 돈풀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주담보금리가 일 점 오가 된다, 일 점 칠이 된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빨리 집을 사야죠. 담보대출을 받아가지고 무주택자들은 빨리 집을 사야 된다. 자, 그리고 좋은 주식이 있으면 그 우량주들도 쓸어, 쓸어 담아야죠, 바구니에. 이러한 시기에 그 현금을 가지고 무엇을 할 것인가? 자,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부자들이 좋아하는 아파트, 고급지 아파트를 골라라. 자, 두 번째로 좋은 우량주를 쓸어 담아라. 찬스죠. 어떤 그 현금이 있다. 내가 지금 현금을 만약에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이러한 시장은 찬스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아, 주식이 지금 예를 들어서 천사백오십일에서 천칠백까지 올랐는데, 아, 너무 많이 올랐다. 반등했다. 이제 먹을 게 없다. 그리고 또 다시 이게 예를 들어서 천사백을 간다. 어, 그러면 천이 깨질 거야. 자, 그러고 또 주식을 안 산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강남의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지금 한 삼억이 빠졌다. 아유, 거기는 더 빠져야 돼. 한 삼십 퍼센트 빠져야 돼. 또 그러고 안 산다는 겁니다. 이러한 비관론자가 되면은 영원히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영원히 가난한 자가 된다. 이런 시장은 절대 비관적으로 보지 말아라. 원래 돈을 못 버는 사람이 약세장에서 폭락장에서 비관론자가 되고 상승장에서 낙관론자가 되는 겁니다. 반대로 가시면 안 되겠죠? 정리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 앞으로 코로나 사태가 어, 사월달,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뭐 사월달, 오월달 안에는 정리가 되겠죠. 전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자, 정리가 되면 우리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될까? 자, 요즘 뭐 부동산 시장에서 난리입니다. 뭐 그냥 그 부동산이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폭락을 할 것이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제가 객관적으로 보기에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돈이, 돈이 완전히 거의 제로금리 아닙니까? 초저금리 시대입니다.
자, 그런 시장에 그러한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시대에 가장 좋은 상품이 뭐겠습니까? 부증성, 더 이상 증가하기 어려운 그러한 그 상품, 그게 이제 부동산 아닙니까? 그리고 거기에다가 어떤 좋은 입지의 아파트, 좋은 입지 아파트는 또 제한된 거니까, 자, 그런 건 얼마나 상품이 좋은 상품이고 얼마나 많은 투자자들이 화폐 가치가 예전과 같지 않다, 반토막 났다. 자, 그것을 깨닫는 순간 그런 부동산 상품으로 돈들이 쓰나미처럼 몰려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초저금리 환경에, 그리고 또 공급량도 부족합니다. 그런 지역은 고급지 아파트, 자, 이 공급량이 모자르다는 거죠. 그리고 고급지 아파트, 이런 지역의 아파트죠. 아파트를 사놓으면 현금 가치가 반토막 나는 것에 대한 해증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분위기 자체는 자, 시세가 조정되는 분위기 아닙니까? 아직은 그런 화폐 가치의 하락에 대한 인식이 일반인들한테, 일반인들이 깨닫고 있지 않다. 자, 일반인들은 아, 이 어떤 위기, 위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어떤 경제 위기가 온다, 경제 recession이 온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좋은 부동산을 싸게 던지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경우, 그런 경우에 그런 매물을 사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강남의 급매물들이 소화되는 과정을 잘 관찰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매물들이 싸게 나온 게 있다. 그러면 사셔도 된다는 거죠. 코로나십구 이후에 자, 우리의 일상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이제 과거에 투자했던 패턴, 그런 방법으로 이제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보기엔 분명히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달라질 것이다. 부동산 시장 역시 예전에 그 뭐 갭 투자, 법인들의 무분별한 단타 투자 막 그런 게 횡행했었죠. 자, 이제는 그렇게 될 가능성이 없다. 아마도 이제 이번 시장에 그분들 많이 그 거래를, 아파트를 많이 그 사두신 분들 지금 뭐 가슴 조이고 있을 것으로 저는 압니다. 자, 그분들 앞으로 그렇게 투자를 못 하겠죠. 이번 위기로 얼마나 가슴을 조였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에 코로나 사태가 진정된다면 이제 그런 매물들, 저가 아파트죠. 갭 투자들이 투자 많이 한 그런 썩다리 아파트들이 시장에 매물로 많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그걸 이제 사겠냐 이거죠. 그런 쪽의 시장은 가라앉을 것이다. 분명히 가라앉을 가능성이 많다. 왜냐면 이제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니까 매물이 많이 나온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어 그러면 예전과 같이 생각하고 그걸 또 갭 투자로 또 사는 사람이 있겠냐는 거죠. 그런 시장은 죽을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바뀌냐. 자, 주식도 그렇고 우리가 이천팔 년도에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에 금융위기가 일어난다는 것 자체는 뭐냐면 서열 삼 등, 사 등 그런 기업들이 도태를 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 일 등 기업이 더 강하게 가더라는 거죠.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 아니겠습니까? 금융위기 이후에 다른 반도체 회사들이 망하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 투톱 체제로 간 거 아닌, 갔었죠.
뭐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사태 이후에 이런 위기 이후에는 분명히 일 등 기업이 독주를 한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주식도 그런 일 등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되겠죠. 초우량주에. 자, 그리고 이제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부동산도 리스크가 별로 없는 지역, 어, 투자 가치가 있는 지, 있는 아파트, 입지가 좋은 아파트, 고급지 아파트, 그런 곳으로 투자가 더 쏠림, 쏠림 현상이 많을 것이다. 자, 그런 지역의 아파트는 상승률이 예전보다 더 클 거라는 겁니다. 자, 이제 부동산 시장도 옥석이 분명히 가려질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자, 그 점을 꼭 유념하셔야 돼요. 이런 위기에는 우리가 어떤 그 투자를 결정할 때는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확률에 베팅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바닥을 알 수 있겠습니까? 바닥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벌어질 어떤 그 사태에 대해서 전혀 예상을 할 수 없는 겁니다. 신문에서 뭐 방송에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해도 뭐 그게 다 확정된 얘기는 아니죠. 가설을 가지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런데 우리가 그 우리의 귀중한 현금을 투자를 할 때는 판단할 수 있는 거는 과연 이게 반등할 수 있는 건가, 반등할 확률이 높은가 낮은가, 여기가 바닥인가, 바닥일 확률이 높은가 아닌가, 자, 그 확률에 배팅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그 여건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뭐 그냥 무제한으로 달러를 공급하고 시장에 돈은 넘쳐나게, 조만간 돈은 넘쳐날 것이고 주식은 반토막 났고 아파트도 예전보다 싼 가격으로 나올 것이고, 그럼 당연히, 당연히 확률은 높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우리는 확률에 배팅하자. 그러면 되는, 되는 겁니다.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어차피 반토막 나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은 아마도 이 양적 완화, 그리고 이 역사상 유례가 없는 이런 양적 완화, 마지막 워너비는 끝까지 존버, 버티는 사람, 버티는 사람이 최고의 수익률을 거둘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여러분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확률에 배팅하고 끝까지 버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고의 좋은 물건, 최고의 좋은 주식, 자, 그걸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현금 가지고 있으면 잘못하면 반토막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만약에 그 주식이라든지 어떤 그 좋은 아파트가 지금보다 상, 상승을 엄청나게 했다. 자, 그러면 내 돈이 반토막 난 겁니다. 옛날에는 그 돈 가지고 살 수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십억 가지고 좋은 아파트를 살 수 있었는데 그 집이 이십억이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그게 반토막입니다. 이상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